오늘 내가 필을 받아서 영상을 지금 오늘 당일치기로 많이 업로드한다. 필 받았다. 마누라하고 아침에 싸우면 좀 이렇게 필 받아가지고 잘 된다. 영상이. 음. 자, 우리가 헤어졌다. 헤어졌어. 야, 헤어지자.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무슨 이런 이유 때문에, 뭐 저런 이유, 이런 이유가 있었어? 다 개뻥이다. 헤어지는 이유는 바로 너나 또는 상대나 또는 둘 다 사랑이 식어버렸기 때문이야. 이게 무슨 말인지 아니야. 너희들은 이런저런 핑계로 그걸 부정하기 위해서 어, 내가 무슨 회사가 바빠서 부모님이 아파서 뭐가 어째서 뭐가 어째서 뭐가 어째서 다 핑계야. 다 서로의 자기의 상대의 사랑이 식어서 헤어지는 것이야. 자, 이걸 잘 새겨들어라. 사랑이 식어버린 것은 너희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자, 상대가 뭐 욕을 하고 뭐 약속을 계속 어기고 그런 거하고 차원이 다른 문제야. 사랑이 식어버렸으면 끝이 난 거야. 받아들여야 돼. 사랑이 식어버리면 못 만들어내. 한번 식어버렸으면 끝이 났단 말이야. 물론 중장기 연애한 사람들은 사랑이 식어도 다시 업 시킬 수 있어. 그러나 연애 초기에는 한번 식어버리면 그냥 그건 받아들이는 거야. 그건 네 잘못도 아니고, 잘 들어라. 네 잘못도 아니고 상대의 잘못도 아니야. 사랑이 식은 것은 누구의 잘못이 아니야. 원망할 수도 없고, 알겠냐? 그래서 사랑이 다 털리면 보내주는 거야. 잘 가라. 그동안 잘 너의 사랑을 빨아먹었다 하고 보내는 거야. 알겠지? 식은 사랑은 누구의 탓도 아니다.